화병나게 하는 말 탑 파이브. 진짜 듣기 싫었어요. 여성들이 화병 날 만큼 상처받은 말 일 위부터 오 위까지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일 위. 여자가 뭘 그렇게 따지냐. 성별로 감정을 무시당할 때 참아왔던 분노가 터집니다. 이 위. 내가 다 벌어오잖아. 경제력으로 위에 군림하려는 태도, 존중은 사라지고 무시만 남죠. 삼 위. 너 하나만 힘든 줄 알아. 감정에 공감해주지 않고 비교만 하면 마음이 병이 됩니다. 사 위. 그걸 왜 그렇게 해? 노력은 무시하고 결과만 탓할 때 마음이 무너집니다. 오 위. 요즘 왜 이렇게 예민해졌어? 진짜 이유는 안 묻고 감정만 탓할 때 자존감이 꺾입니다. 이런 말 여러분도 들어보셨나요? 화는 참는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. 당신이 느낀 상처, 분명히 이유 있는 감정입니다.